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두려고 거처로 삼으신 당신들 모든 지파 가운데서 택하신 그곳으로 찾아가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당신들은 번제물과 화목제물과 십일조와 높이 들어 바치는 곡식제물과 서원제물과 자원제물과 소나 양의 처음 난 것을 그곳으로 가져다가 바쳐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계시는 그 앞에서 먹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수고한 일에 복을 주신 것을 생각하면서 가족과 함께 즐거워하십시오. 예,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신 덕택으로 미국에 잘 다녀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외국에 나가면 항상 2주간 시간을 보내고 오는데요. 그래도 한국에서 월요일 날 떠나서 그 다음 주 토요일 날 오면 주일 날 한 번만 비우면 되는데 이번에는 제가 하루를 더 써서 2주일을 비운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미국은 청교도들이 세운 나라잖아요. 물론 지금은 많이 타락했다고 합니다만은 그래도 사회 구석구석 저변에는 기독교 사상이 깔려 있고 또 미국 의회도 헌법을 만들 때 우리 장로교 헌법을 근간으로 해서 나라의 헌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그 장로교 전통의 미국 교회를 그 예배를 한번 경험해 보고 싶었습니다. 수많은 많은 그 미국 교회들 중에 어느 한 교회 예배에 참석했다고 해서 미국 교회가 뭐 어떻다고 평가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저는 여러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시간을 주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예배하면 무엇이 떠오르고 생각이 나십니까? 언젠가 우리 교회 젊은 청년에게 예배 주일 마친 후에 오늘 예배 시간이 어떠했는가라고 물어봤더니 그 우리 교회 젊은 청년이 대답하기를, 예, 솔직히 목사님 말씀이 뭔지는 잘 몰랐고 <laughs> 자기 생각이 어떤 것이 정리가 됐대요. 아주 아리송한 답변을 들었어요. 그래서 또 내가 언젠가 한참 있다가 주일 예배를 마치고 다른 청년에게 물어봤습니다. 자네는 예배 시간에 뭘 가장 많이 보는가? 그랬더니 예, 목사님, 저는 시계를 많이 봅니다. 목사님 빨리 그 설교 끝내시라고. <laughs> 또 어느 교회에서는 그 매주일 예배 시간에 사람들이 주보는 열심히 보는데 성경은 잘 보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왜 그런가 물어봤더니 그래도 주보는 최신판이라서 몇 가지 읽을 게 있는데 <laughs> 성경은 하도 오래돼서 읽을 거리가 없습니다. 그렇게 대답하더랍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에서는요, 그 설교 시간에 그 다른 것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일부러 주보를 아주 간결하게 만들어요. 실은 저도 30년 전에 이 교회 부임해 올 때 그러한 의도에서 최소한의 내용으로 주보를 편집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주보 조그마한 이 주보 사면을 만드는데 그 당시 내가 개인적으로 꽤 많은 돈을 지불하고 전문 디자인에게 맡겼던 기억이 나요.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또 현재는 전자시대가 아니라 꼭 전자시대라서가 아니라 그러한 것들을 아예 차단하기 위해서 예배에 집중하는 시선들을 막기 위해서 아예 주보를 안 만드는 교회도 있습니다. 예. 아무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 한 가지는 예배는 콘서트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재미나 흥미거리나 저와 여러분들의 관심거리나 뭐 이슈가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영국에서 그 최고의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던 헨리 8세가 예배를 마친 후에 그 예배를 집전한 주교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주교님, 오늘 설교는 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주교가 대답하기를, 오늘 설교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지 주교님을 위한 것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 시간이 어떻고 설교 길이가 어떻고 장로님들의 기도가 어떻고 찬양이 어떻고 저떻고 자꾸 우리가 사람이 평가하게 되는데 예배는 사람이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평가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오늘 신명기 12장은 제가 이제 한 생각해 보니까 한 두 달 만에 이제 겨우 자리를 잡아서 신명기 11장에서 끝내서 오늘 12장으로 들어가는 본문인데요. 오늘 신명기 12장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고 이제 광야에서 40년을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의 내용은 분명한데요. 어떤 것이냐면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많은 문제를 안고 살아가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문제가 무엇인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예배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오늘 본문 12장은 예배에 관한 내용이에요. 예배라고 하는 것은 10계명 중에 제1계명 너희들이 하나님 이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고, 제2계명은 하늘이나 땅이나 물속에 있는 어떠한 형상도 우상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 이 내용과도 연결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요. 그래서 예배라는 건 무엇이고 어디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본문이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신명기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 12장 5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12장 5절 시작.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가 나아가서 이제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꼭 택하신 장소, 택하신 곳으로 나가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차지할 땅은 이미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민족들이 그 땅을 차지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각기 자기네들이 믿는 신이 있었는데요. 한결같이 그들이 믿는 신을 믿는 목적, 이유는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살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건강하고 오래 살 수 있는가? 다시 말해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신을 섬겼거든요. 그리고 그들은 여기저기에 산당을 세워놓고 그들의 방식대로 제사를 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살 때에 그들과 이제 분명히 섞여서 살게 될 텐데, 뒤범벅이 돼서 살아갈 텐데, 그때에 그들과 비슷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든지, 다시 말해서 예배한다든지, 대충 아무 데서나 아무렇게나 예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꼭 지정한 그곳에 가서 예배를 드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실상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온 우주에 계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아니 계신 곳이 없는, 우리는 그걸 한자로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러잖아요. 또 온 우주에 충만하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그래서 계시는 건데 왜 특별한 곳을 지정하시면서 내가 선택한 그곳에 가서 예배를 드리라고 하셨을까? 여러분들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성막이나 법궤는 있었지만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없었던 시대예요. 앞으로 한 500년 후에 가야 성전이 지어질 건데 왜 이런 말을 하셨을까? 왜 특정한 장소를 언급하시고 강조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데요. 하나님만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있고, 그분만이 인간을 통치하고 다스릴 수 있고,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는 것이에요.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어느 특정한 장소 한 곳을 오늘 여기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온 인생을 통틀어서 오직 누구만 의지하고 사랑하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만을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신명기 6장에서 쉐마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쉐마의 말씀의 결론은 하나님만을 사랑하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너희들이 길을 걷든지 누웠든지 일어서든지 뭐 문설주 밖에든지 안에든지 항상 말씀을 기록해놓고 너희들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라고 그랬잖아요. 그것을 다르게 내가 여러분들에게 표현한다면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왜 일어섭니까? 여러분들이 왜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왜 여러분들이 길을 가십니까? 왜 여러분들이 누워 있습니까? 누웠다가 왜 일어섭니까? 무엇하기 위해서? 하나님 사랑하면서 살도록. 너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앉고 일어서고 무엇을 하든지 길을 걷든지 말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오늘날로 말할 것 같으면 너희가 아이를 낳아도 학교를 가도 직장을 얻어도 결혼을 해도 무엇을 위해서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하라는 거예요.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너희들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영광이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독사라는 이야기인데 글로리라고 하는 단어잖아요. 이 글로리는 무엇을 비추다 그런 뜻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이 무대라고 한다면 우리가 보통 연극장에 가면 모든 그 조명이 다 꺼지고 무대 위에 홀로 남아있는 주인공에 가면 스포트라이트를 비추잖아요. 옆 사람도 보이지 않아요. 오직 무엇만 드러나는 거예요? 무대 위에 서 있는 조명을 받는, 빛을 받는 그 주인공만 드러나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고 자랑되어지고 나타내야 될 분들은 누구시다? 예수님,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신다. 그러한 이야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집에서 쉬어도 예수를 위해서 쉬라는 이야기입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자랑하라는 이야기예요. 주님을 드러내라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에 갔더니 하버드 대학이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요, 한국 사람 끄떡하면 뉴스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 나도 하버드대 나왔다고 해서 하버드대가 우스운 줄 알았어요. 근데 미국에서도 공부를 잘해도 하버드대는 들어가기 힘들다고 그래요. 그런데 만일 저와 여러분들의 아들이, 손자가, 손녀가 하버드대에 들어갔다고 한다면 누구를 만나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우리 아들 하버드대에 들어갔어 라고 자랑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게 그런 뜻이에요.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 말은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인정한 삶이 되어라 이런 것인데, 우리의 손짓 하나, 발짓 하나, 눈짓 하나, 우리의 말 한마디가 주님을 드러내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우리의 말, 행동, 손짓, 발짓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들의 영적 예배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특별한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 특별한 장소에 하나님께서 뭘 두신다고요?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라고 되어 있어요. 이름을 둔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존재 혹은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곳에 임재하고 계신다. 그래서 하나님을 이곳에서 만날 수 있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탈출할 때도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그게 가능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바다를 건널 수 있었고요, 대적들을 물리칠 수 있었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자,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의 능력이나 혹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기 위한 것인데 또 다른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의 사명 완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재하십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통해서 또 우리가 이번 주간에 지키고자 하는 성령 강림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홀로 세상을 향해서 내보낼 때 너희들 혼자 갔다 와라 그런 게 아니라 너희들이 성령 충만해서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님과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참다운 예배라고 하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성령이 저와 여러분들을 거듭나게 하시고요. 우리가 형식과 순서를 예배 시간에 잘 지켜도 성령이 없는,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그 예배는 아주 무미건조한 예배가 됩니다. 그저 왔다가 돌아가는 것밖에 다른 게 없어요. 그 사람의 인식의 체계를 바꾸지도 못합니다. 그 사람의 삶의 열매도 맺혀지지 않고 생활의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성령이 역사해야만 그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성령이 역사할 때만 우리가 감동할 수 있고 감격할 수 있고 우리가 회개의 눈물도 흘릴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에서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던 그 삶에서 우리가 돌이켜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예배 시간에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성령이 예배 시간에 우리와 함께 하는데 에베소서 4장 3절에 보면 너희가 성령이 하나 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교회 밖과 교회 안은요 비슷합니다. 어떠한 의미에서 비슷하냐면 교회 밖이나 안은요 세대 차이가 있고 문화의 차이가 있고 다 생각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도 다 이러한 차별이 있고 차이가 있다니까요. 남녀노소와 성격의 차이도 있다니까요. 그런데 어떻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 될 수 있나요? 성령으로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한 공동체 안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사람들 사이에는 시기나 갈등이나 어떤 어려움이 오해나 이러한 것들이 없어져야 돼요. 우리가 이 전에 들어오기 전까지 예배 시간 전까지는 서로가 우리가 오해할 수 있고 또 시기할 수 있고 다툼이 있었다 할지라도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다 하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갈 때는 누구에게나 반갑게 악수하시고 또 껴안아 주세요. 이것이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저는요, 이번에 미국에 가서 그 여러 교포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한 주간은 미국 교회에 참석했고 한 주간은 한인교회 교포들의 예배에 참석했는데, 그 교포들의 사정을 들으면서 그들은 미국 땅에 처음에 내리기 전까지만 해도 부푼 꿈을 안고 떠나지요. 좀 더 나은 삶, 좀 더 넓은 기회를 얻고자, 또 혹은 자녀들에게 좀 더 밝은 미래를 주기 위해서 희망찬 이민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 미국에 내리자마자 그놈의 영어가 얼마나 빠른지 단어 한 개도 귀에 안 들어와요. 예? 근데 저만 그런 줄 알았더니 여기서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하고 가도 비슷한가 봐요. 미국의 공항에 내리면서 한마디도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예. 그런데 이 영어는 단순히 말의 문제가 아니라 일자리에서, 학교에서, 병원에서 어디를 가든지, 심지어 교포교회 안에서까지라도 영어가 서툰가 그래도 조금 할 수 있는가에 따라서 이방인의 무슨 표식처럼 아주 그렇게 주홍글씨처럼 따라다니더라고요. 교회 안에서까지 차별을 해요. 영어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 알아듣는 사람과 못 알아듣는 사람. 우리는 미국에서 살다 보면 다 영어 잘하는 줄 알았더니 대학 교수도 그놈의 발음이 엉망이라서 하여간에 70이 넘었는데도 그 영어 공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좋은 자리는 언제나 백인이나 영어를 유창한 사람들이 다 가져가고, 예? 또 그 LA 같은 데는 과거에 한국식 이름을 가졌으면 집도 잘 그 세를 안 줬다고 그래요. 요즘은 조금 상황이 달라져서 K컬처 때문에, 예? 좀 많이 좋아지기는 했지만 그 편견과 이방인에 대한 차별과 그 장벽은 여전히 그들이 느끼고 살아가고 있는 것을 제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월세를 내야 되고 학비를 내야 되고 보험금을 감당하기가 얼마나 벅찬지, 어떤 사람들 <coughs> 직업을 두 개, 세 개 갖고 있어도 감당하기 힘든 사람들도 있고, 매일 계산기를 두드려봤자 뭐 달라질 게 없지만 그렇게 빠듯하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그들이 힘들어하는지. 예. 한국에서 돈을 얼마만큼 이민 올 때 가지고 왔느냐, 어느 학교를 나왔느냐, 어느 직위에 있었느냐가 아무런 도움이 못 돼요. 도리어 미국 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미용 기술을 좀 배워가지고 <laughs> 갔으면 좋겠어요. 페인트 바르는 거 이런 거, 예? 가면 당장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들이 봉제 공장에서 하루 종일 미싱을 돌리고 실밥을 따면서 잡화점 점원 생활을 하면서 그들이 느끼는 그 고통, 어려움을 좀 함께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미국에 온 지 10년이 됐습니다. 20년 넘었습니다. 30년 넘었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조금 미국 생활에 정착할 수 있는 어떤 보장된 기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제가 이러한 구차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하는 것은 제가 그곳에 가서 그 교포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는데 뭘 전해야 되는가, 이런 사람들에게 고민이 됐어요. 내 나름대로 메시지를 준비해 갔지만 그런 사람에게 교회에서 목사님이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면 그들 마음속에는 사랑하시는데 나를 이렇게 고통 중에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실까? 그런 메시지가 들어오질 않는다고 그래요. 예? 얼마나 각박하고 힘들면 그러겠어요. 그래도 제가 그들에게 전할 것은 복음과 예배 시간을 통해서 그들의 신앙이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우리가 항상 힘써야 될 것은 뭐냐? 주님을 찾아가는 일이에요. 주님으로부터 새로운 소망을 얻는 거예요. 힘을 얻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한국에 살지만 내가 미국 사람들의 교포들의 열악한 상황을 이야기했지만 저와 여러분들도 실은 별반 다를 게 없어요. 매일매일 먹고 사는데 힘들고 애들 뒤치다꺼리 하는데 힘들고 힘든 건 나는 비슷하다고 생각해. 그 가운데서 우리가 소망을 얻을 수 있는 것은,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다시 찾아갈 곳이 있다는 것은 예배하는 그곳이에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예배할 때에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소망이 생기고 힘이 샘솟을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항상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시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배 시간 아직도 해결되지 못하는 문제가 있다면 무엇일까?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지성소 속에 온전히 하나님만 계셔야 되는데 가만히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채워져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것이 뭐냐? 우상인 것 같아요.
우상이에요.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 마음속에 항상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또다시 갈급해요. 이 전만 나가면 또 모든 형편이 똑같아요. 오늘 신명기 12장 2절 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방 민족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신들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그 조각한 신상을 찍어 그 이름 우상을 그곳에서 멸하라. 그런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아 나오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하지만 그것이 잠깐뿐이에요. 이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밖에서도 이러한 우리의 모든 삶이 연결되어지고 또한 지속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이유는 우리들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사랑하고 소망하는 그 무엇, 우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골로새 3장 5절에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예배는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좌로 가고 우로 가게 하는 방향타와 비슷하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배를 타고 가고 있는데 그 배가 아주 엔진도 좋고 모든 기관이 다 정상으로 훌륭하게 작동된다고 해도 그 안에 있는 방향타나 혹은 나침판이 고장이 나면 그 배는 표류할 수밖에 없어요. 아무데나 그는 결국 난파선이 될 수밖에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앞으로는 이 예배 시간을 정말로 귀중하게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결과는 어떠한 거냐? 예배는 기쁨이에요. 오늘 7절, 오늘 본문 12장 7절, 12절, 18절에 보면 반복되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게 기쁨, 너희는 즐거워할지니라, 그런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앞으로 이 예배를 참석함에 있어서 억지로 마지 못해서 무서운 무슨 장례식 분위기가 아니라 기쁜 잔치집처럼 결혼식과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의무라기보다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교제할 수 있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특권이에요.
좋은 친구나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얼마나 즐겁고 기쁘고 행복합니까? 힘을 얻습니까? 이 예배 시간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자고 하는 초대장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고귀한 시간입니다. 앞으로 절대 예배 시간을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의 목적과 가치와 순수성이 회복될 때 저와 여러분들의 개인의 신앙과 또 우리의 가정과 목장과 교회가 우리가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은혜를 받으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게 될 줄로 믿사오니 꼭 예배 시간을 여러분들이 소중히 여기시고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고 은혜 속에 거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